자, 우리 이번에는 16페이지의 필수예제 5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위쪽에 있는 내용을 보면 지수 법칙과 뭐라고 돼 있어? 곱셈 공식이라 되어 있네? 자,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왔던 그 곱셈 공식이 지금도 쓰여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? 처음 거 봐봐. 너희가 보자마자 보여지는 모습 형태가 있습니다. 그게 누굽니까? 합차가 바로 보여야 된다는 거야. 그럼 얘가 단순하게 동그라미 한 친구가 large A였다고, 혹은 B의 2분의 1제곱을 그냥 B였다고 생각해. large B였다고 생각해봐. 그럼 우리가 A 빼기 B에다가 A 플러스 B를 해주게 된다면 결과물은 뭐가 나왔었습니까? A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이었잖아. 그럼 그 상황을 그대로 이 자리에서 A라고 하는 친구에 누가 A의 2분의 1제곱이 들어왔다고 생각해버리라는 거야. 이렇게. 요렇게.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면 2분의 1제곱의 제곱은 약분돼서 A의 1제곱 나올 거 아니니? 그리고 뒤에 거 빼기 B의 1제곱 나올 거잖아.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런 모습들을 안 하고 바로 진행할 거예요, 제곱을. 그럼 이 친구가 나와진 결과물 속에서 다음 연결되어 있는 이 친구랑 결합을 해봤더니 또 누가 보이니? 합차가 또 보이죠? 그래서 정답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는 게 첫 번째 수식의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됐나요? 그럼 두 번째는 어때? A의 3분의 1 플러스 B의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요거에다가 그 다음 A의 3분의 2제곱 빼기 A의 3분의 1제곱 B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그리고 플러스 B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. 생긴 거는 겁나게 복잡해 보이지만 그 앞쪽에 있는 것의 크기를 저 앞에 친구처럼 A라고 설정을 하고 뒤에 있는 친구를 B라고 설정을 했다면 A 플러스 B라고 하는 요소의 첫 번째 A의 3분의 2제곱은 3분의 1제곱의 전체 제곱이잖아. 방금 말했던 게 A의 3분의 1제곱의 전체 제곱이잖아, 얘가. 그러니까 얘는 A제곱이었다는 거야. 그리고 이 두 개는 마이너스 AB였다는 거야. 그리고 세 번째 거는 B제곱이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이 곱셈 공식에 누가 존재했었습니까? A 세제곱에 플러스 B 세제곱. 그럼 이 A의 3분의 1 거듭제곱이 large A였고 그것의 세제곱을 하게 된다면 결과물은 A의 1제곱, 그리고 뒤에 거는 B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더라. 이렇게 필수예제 5번을 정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.